우리 와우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예배 가운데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나왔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만나기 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힘차게 하나님을 예배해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할 건데 한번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좋아요. 이 시간 우리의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몸으로 신나게 율동을 하기도 하고 힘차게 박수도 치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해 봅시다.
예수님 사랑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오세요. 오세요. 예수님 사랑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 어디에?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은 머리, 우리는 그의 몸. 랄랄라 교회. 나의 몸은 주님, 주님의 것이죠. 주님의 것이죠. 예수님 사랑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 어디에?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은 머리, 우리는 그의 몸. 랄랄라 교회. 나의 몸은 주님, 주님의 것이죠. 주님의 것이죠. 예수님은 머리, 우리는 그의 몸. 랄랄라 교회. 나의 몸은 주님, 주님의 것이죠. 주님의 것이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말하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친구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찬양하면서 진짜로 지켜야 할 것이 뭔지 알아봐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한 번 더 찬양해 볼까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 한 번 더 찬양해봐요. 무릇 지킬 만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원하시는 게 뭘까요? 돈 많은 거? 유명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마음을 지키기를 원하세요. 친구들도 해볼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생명의 근원이 찬양해봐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번에 목소리 높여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 우리 마음 다해 고백합시다. 부르신 곳에서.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요 환절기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중심 말씀을 읽어보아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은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내가 뭐가 제일 필요한지 모두 떠올렸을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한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우리 와우 친구들은 지난 예배에서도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죠? 맞아요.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받아 사람들을 피해서 아무도 없는 한적한 시간에 나와 물을 뜨던 여인이었어요. 그 여인에게는 무엇이 가장 필요했을까? 물을 뜨러 나왔으니 물이 필요했을까? 우리 한번 말씀 속에서 이 여인이 가장 필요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아요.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 예수님이 한 마을에 있는 우물가에 앉아 계실 때 사마리아 여자 한 명이 물을 뜨기 위해 우물가에 왔어요. 내게 마실 물 좀 주시오. 네? 내게 마실 물 좀 주시오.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신 겁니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도 말을 하는 것도 싫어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유대인들과는 달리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말을 거신 거예요. 이 우물의 물을 마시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목마를 것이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요. 왜냐하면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계속 솟아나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주는 우물이 될 것이기 때문이요. 저기, 선생님, 제게도 그 물을 주세요. 제가 다시 목마르지 않도록 영원한 샘물을 저에게 주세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 땅을 구원할 구원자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마을로 달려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내가 방금 그리스도를 만난 것 같아요. 다들 나와보세요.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러자 마을 사람들이 나와 예수님께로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당신이 우리에게 소개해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니 이분이 참으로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실 구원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 맞아요. 이제 나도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직접 찾아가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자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말씀 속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가장 필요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발견했나요? 맞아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에요. 여인에게 꼭 필요한 것은 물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구원이었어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과 같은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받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다가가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어떤 조건도 필요 없어요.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듣지 않는 말썽꾸러기 친구에게도, 마음이 슬프고 외로운 친구들에게도 우리 예수님은요, 먼저 찾아와 주세요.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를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들려주시기 원하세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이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는 물을 예수님께 달라고 부탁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 저를 만나주세요. 저에게 말씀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생명을 주세요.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사마리아 여인은요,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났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예수님을 만났던 안드레와 시몬 기억하고 있나요?
그들의 마음속에도 기쁨이 넘쳐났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된 사실은 사마리아 여인의 삶을 바꾸어 놓았어요. 사람들을 피해 다녔던 사마리아 여인은요, 예수님을 만난 후 사람들 앞에 서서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사람들을 두려워했던 사마리아 여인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시니 두려움이 떠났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혹시 두려운 마음이 있나요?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난 기쁨으로 그 두려움을 쫓아내보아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요, 사마리아 여인처럼 변화된 삶을 살게 돼요. 소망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예수님과 같이 반짝반짝 빛이 난대요. 사랑하는 우리 와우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빛으로 환하게 세상을 비추는 우리 멋진 와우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찾아가셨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하나, 둘, 셋. 맞아요, 친구들. 참 잘했어요. 두 번째 문제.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영원한 생명, 구원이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하나, 둘, 셋. 와, 친구들 이번에도 맞췄어요. 세 번째 문제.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후 변화되지 못하고 계속 사람들을 피해 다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하나, 둘, 셋. 그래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사람들에게 당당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모두 참 잘했어요.
내 예쁜 눈, 내 예쁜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예쁜 눈, 예쁜 코, 지으셨죠.
내 예쁜 입,
예쁜 입, 호흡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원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